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금리 인상 이슈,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 은행주들의 파산 위기, 이러한 여러가지 악재들 속에서 안전자산인 금의 가격까지 상승을 하면서 지금 위험자산인 이 주식시장에 투자를 해도 되는지, 또 매수가 가능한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현재 미국 증시의 전망은 어떤지, 또 매수가 가능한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여러분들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금이 가격이 굉장히 가파르게 오르면서 이슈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이제는 1g 반지를 만들어야 된다. 글로벌 침체 가능성에 금 가격이 사상 최고를 눈앞에 두고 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헤드라인으로 첫 번째, 금 가격 폭등 무슨 일인지 거기에 대해서 첫 번째로 알아보고, 두 번째로 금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세 번째로 미국 증시 전망은 어떨까. 자, 사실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식시장에 이 금 가격의 상승이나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영향을 줄 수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고, 네 번째로 대응 방법을 정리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금 가격의 폭등 무슨 일인지 거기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콘밸리 뱅크가 최근에 파산을 했죠. 그리고 은행주들의 금융위기, 그리고 뱅크런 이슈, 이러한 것들이 확산이 되면서 안전자산인 금 가격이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금 가격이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을 했고, 많은 분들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게 안전자산의 투자 비용이 늘어나면 이 위험자산인 주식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은 금 가격도 상승을 하면서 이 미국 증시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있었지만 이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받쳐주면서 양봉이 나오면서 약간의 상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스태그플레이션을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았지만 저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의 가능성도 최근에는 생겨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물가가 오름으로써 당연히 안전자산인 금이나 달러 이러한 것들의 가치도 오르고, 그리고 주식시장, 주식도 결국에 하이퍼 인플레이션으로 같이 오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스태그인플레이션, 또 그리고 경기 침체 우려, 이러한 여러 가지 악재들, 이슈들이 나오면서 2000년대나 2009년도 때 대폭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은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늘고 있는데, 저희는 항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기는 해야 되지만 저는 현재 같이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금, 지금 굉장히 상승을 많이 했는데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도 궁금증, 지금 금 ETF나 금 선물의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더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최근에 당연히 안전자산, 그러니까 위험자산이나 최근에 여러가지 악재들이 나오면서 안전자산의 상승 가능성이 높아지긴 했지만 현재 금이 조금 높은 상태입니다. 물론 사상 최고가, 그러니까 전 고점을 뛰어넘게 되면 한 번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조금 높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매수해 놓으셨던 부분들은 홀딩이 가능하지만 지금 굳이 추가 매수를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포트폴리오에서 이런 안전자산들에 미리 매수를 해 놓으셨거나 어느 정도 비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 비중을 조금 늘리는 방법 정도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한두 번 정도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그 상승률이 엄청 크지는 않을 거라는 그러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고려를 해서 매수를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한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자, 2000년도 때부터 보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이슈들, 뭐 그리스의 디폴트, 뭐 최근에는 뭐 전쟁, 코로나 이슈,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는데 이러한 경제적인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은 저는 예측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이러한 이슈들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저는 이러한 것들을 미리 예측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의 전망은 예측보다는 대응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의 결과가 나왔고 이런 식으로 주식이 어떻게 반영이 될 것이고 지금 현재 상황이 어떠니까 이렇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 그래서 예를 들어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을 나눠서 이럴 때는 안전자산의 비중을 늘리고 이럴 때는 또 위험자산의 비중을 늘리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게 되었을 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실은 저는 모든 자산은 다 우상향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금이건 주식이건 또 뭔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자산의 경우에는 뭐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모든 자산들은 저는 우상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타이밍의 문제이고 이 타이밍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고민을 해보시고 매수, 매도 이런 것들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미국 증시의 전망은 어떠한가? 최근에 여러 가지 악재들, 정말로 많은 악재들이 나왔죠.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가 없을 것이다. 그것부터 해서 경기 침체 우려, 그리고 은행주들의 금융위기, 이런 여러 가지 악재들에도 불구하고 나스닥, 미국 증시가 바닥을 잘 다지고 최근에는 어느 정도 약 상승하는 모습을 최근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으로 보았을 때 아직까지 전 지지선을 넘지 못했지만 제가 올해 자체가 횡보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이렇게 박스권, 여기 구간을 다시 뚫지 못한다면 이 구간이 박스권 상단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잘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또 오른쪽에서 주봉으로 보았을 때 현재 20주선 위에 있습니다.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고 물론 하락도 나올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상승이 나왔을 때 박스권을 상단을 다질 때 충분히 조금 더 상승이 가능하다. 일봉에서 보았던 이 지지선을 뚫게 되면 조금 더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주봉에서 아래쪽에 상승 추세선을 형성을 하고 있고, 또 월봉으로 보았을 때 5월선과 주봉의 이격도 때문에 살짝 음봉이 나올 수 있지만 충분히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이 장기적인 로그 하락 추세선도 돌파를 하였고 어느 정도 바닥권에서 상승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바닥권 현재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았을 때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매수 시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현재는 역대급으로 높은 금리에 속합니다. 굉장히 가파르게 금리가 상승이 되었고 최근에 근 몇 년간 굉장히 높은 금리, 이러한 상황들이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하락이나 오르지 않을 가능성, 그러니까 횡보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른쪽에 그어놓은 이 상승 추세선이 깨지면 그때 비중 조절이나 손절 이런 걸로 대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아래쪽에 있는 지지선까지 깨지게 된다면 충분히 한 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또 여러분들이 이러한 상황을 보고 잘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러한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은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대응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나스닥이 어느 정도 약 고점에서 40%가량 하락을 하면서 저는 이미 충분히 많이 하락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고, 또 앞서선 그런 엄청난 큰 폭락들은 이미 위쪽에서도 예를 들어 연방준비제도나 이런 데서도 분명히 인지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러한 대폭락 당연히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언제 나올지 모르지만 충분히 저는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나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로 미리 대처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래 그어드렸던 그 지지선이 붕괴가 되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이나 또 안전자산으로 비중을 늘리거나 이러한 대처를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 분석, 회사의 가치만 가지고 매수 매도를 판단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런 예측 불가능한 대폭락 이런 것들은 매수 매도를 판단할 때에는 꼭 기술적 분석을 참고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기술적 분석이 동반이 되었을 때 훨씬 더 안전하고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러한 기술적 분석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 멤버십에서 기술적 분석 그리고 차트에 대한 모든 것, 투자에 필요한 경제학, 그리고 또 멤버십 커뮤니티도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가입을 하셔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멤버십이 아니더라도 이 기술적 분석과 차트에 대해서는 꼭 한번 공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금 가격 상승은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 있습니다. 현재 하이퍼 인플레이션 이러한 가능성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럴 때 그냥 돈으로만 가지고 있게 될 경우에 이러한 큰 상승, 그러니까 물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내 돈의 가치가 그대로 있게 되면 이러한 상승을 따라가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하이퍼 인플레이션도 꼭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안전자산이나 위험자산 이런 비중을 잘 나눠서 한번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증시의 경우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장기 투자의 경우 매수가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이 되고, 추세 투자의 경우 차라리 바닥이 나온 개별주나 다른 것들에 투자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매수하실 때에는 항상 높은 금리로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고, 또 장기간 홀딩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매수하실 때는 제가 알려드린 지지선을 필수로 꼭 확인을 하고 그때는 대응을 잘 하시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